<clears throat> 지방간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비만 클리닉을 운영을 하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BMI가 30 이상 이렇게 되는 분들이 많이 오세요. 근데 최근에 FibroScan이라고 하는 저희가 기계를 하나 샀어요. 그걸 사면서 뭐 이것저것 했는데 FibroScan이 뭐냐면, 자, 여기다 화면을 좀 공유를 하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FibroScan이라는 게 FibroScan 이 기계거든요. 기계인데 제가 뭐 이거 화면을 공유해 가지고 같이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냥 이렇게 하는 것보다 share screen 하고 share screen 한 다음에 그래서 구글 가고 여기다가 FibroScan, FibroScan이 이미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자, 이렇게 생긴 것들이 FibroScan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다 이렇게 일종의 초음파 기계 같은 거거든요. 네, 초음파 기계를 이렇게 간에다가 갖다 대잖아요. 그러면 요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간에다 요 옆에 간 있는데도 이렇게 갖다 대요. 그러면 이 지방간이 얼마나 있는지, 간 안에 있는 그 지방의 양과 그리고 그로 인한 어떤 섬유화 정도를 이렇게 측정을 해주는 기계입니다. 그래서 그건 그렇고요. 근데 이거를 이제 하면서 저도 좀 놀랐던 게 그게 너무 많아요. 지방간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갖고 오늘은 그 지방간이 도대체 이제 얼마나 흔한가, 그리고 지방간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 뭐 이런 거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BMI 30이나 35 인구에서 지방간이 얼마나 흔한가 한지 데이터를 좀 찾아줘. 이제 Open Evidence는요, 의사들의 챗GPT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제 있는 뭐 NEJM이나 뭐 JAMA나 뭐 NCCN 같이 의사들이 다 신뢰하는 수준의 어떤 논문들만을 대상으로 거기서 reference를 찾고 그래서 이렇게 분석을 해줍니다. 일단은 뭐 답을 여기서 내려준 건데요. Reference를 좀 한번 볼게요. Quality가 중요하니까요. Global Prevalence 해서 이건 2023년에 Lancet Gastroenterology and Hepatology에 올라왔던 논문을 중심으로 말을 했고요. 이거는 2023년 Gut, 2024년 최근 논문이네요. Gut에 올라왔던 거고 그리고 이거는 몇 년도인가요? 이거 Clinical Gastroenterology Hepatology에 2022년에 게재됐던 논문. 그리고 이거는 Non-Alcoholic Fatty Liver Disease라고 해서 New 정 이거는 뭐 NEJM에 올라오면 그 교과서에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NEJM에 올라온 내용을 어떻게 반박하는 의사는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Non-Alcoholic Fatty Liver Disease Lancet에 올라왔던, 그래서 이런 자료들을 이제 가지고서 좀 분석을 한 거예요. 요거를 이제 이렇게 AI가 정리를 해준 겁니다. 체질량 지수 BMI 30 또는 35 이상인 인구에서 지방간의 유병률은, 여기 지방간을 제가 이제 여기 그냥 지방간이라고 했는데 non-alcoholic fatty liver, 그래서 술을 먹어서 생긴 지방간이 아니라 술을 먹는 게 아닌데 술을 많이 드시지 않는 다른 이유로 인해서 생긴 지방간이에요. 대부분은 이제 비만이죠. 그래서 체질량 지수가 이 정도인 30에서 35 이상인 인구에서 지방간이 얼마나 높은가를 보면 미국 지역에서 65에서 80% 달합니다. 이게 제가 본 게 이래요. 실제 저도 너무 놀랐던 거예요. 병원에서 FibroScan을 하는데 저도 이 데이터 없이 일단은 뭐 기계가 있으니까 뭐 초음파니까 뭐 어떤 Radiation 노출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뭐 돈을 청구하는 것도 아니고 해서 저희 많은 환자분들에게 그냥 해드렸거든요. 그래 됐는데 지방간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많나라고 해서 저도 이렇게 찾아보게 되는 겁니다. 지방간이 60에서 80, 65%, 80%예요. 이게 2023년 Lancet 메타 분석에 따르면 비만 인구에서 전 세계 유병률이 65.66%, 아시아 중동, 미국에서는 78, 79%인데 이게 딱 제가 본 게 이래요. 제가 느낀 게 이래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2024년 미국 지역에서 이제 MRI를, MRI면 뭐 굉장히 aggressive한 거죠. MRI를 기반 연구에서 보면 평균 BMI 32.6인 인구에서 지방간의 유병률이 75%로 확인이 됐대요. 2022년에 한 메타 분석에 따르면 유병률이 한 50%로 보고가 되는데 진단 방법, 이거 뭐 초음파냐 MRI냐 등에 따라서 어떤 방법으로 검사를 했느냐에 따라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합니다. BMI가 35% 조금 더 비만도가 올라가는 거죠. 비만도가 올라가면 80%에 근접하는 것으로 알려진다고 하고요. 저희 클리닉은 비만 클리닉이다 보니까 오시는 분들의 환자분들의 대부분의 BMI가 거의 한 35가 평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많이 보는 거예요. 이게 하다가 근데 이렇게 많은데 이게 이렇게 많다라는 걸 알았으면, 알고 있으니 제가 그다음에 생각을 한 게, 그러면 이분들을 대상으로 모든 분들에게 이 FibroScan 같은 이런 검사를 해야 하나, 이제 그게 궁금했거든요. 네. 일단은 요 댓글을 하나 볼게요. 지방간 판정 나면 거의 당뇨병이죠. 관계는 있지만 관계는 당연히 지방간 자체가 체내에 인슐린 대사라든가 여러 대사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당뇨의 위험이 올라가죠. 올라가는 건 맞지만 뭐 거의 당뇨병이냐, 요거는 또 다른 얘기입니다. 지방간이 있으면 마운자로 맞으면 안 되나요? 이거 굉장히 좋은 질문인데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아주 최근에, 진짜 최근이에요. 한 달도 안 됐어요. 한 달 됐나? 이거 언제 나온 거지? 위고비 improves, 아, 이거 한글로 쳐도 되지? <laughs> 이게 한글로 쳐도 된다는 걸 자꾸 깜빡해요. 위고비가 지방간을 호전시킨다는 연구, NEJM 연구가 언제 발표된 거지? 이거 진짜 최근인데? 올해 6월이네요. 올해 6월에 나온 발표예요. 이거. 2020년 6월 5일에 NEJM이라는 저널은 거의 그냥 다 number one. <laughs> 거의 의사들에게는 뭐 교과서와 같은 건데요. 여기에 이제 발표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그 마운자로로 연구했던 건 아니고 위고비로 연구를 했거든요. 위고비가 분명히 지방간을 호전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지방간염의 해소. 그래서 여기 62.9%. 근데 이제 위고비를 사용하면 34.3%로, 그리고 간섬유화도 36.8%가 22.4%로 개선이 된다는 게 이게 너무 명확하게 드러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위고비가 그 비만 치료뿐 아니라 이렇게 지방간 치료제로 승인을 받았죠. 실제로 FDA에서 승인이 났어요. 그런 상태인데 마운자로를 지금 물어보신 거잖아요. 이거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 마운자로도 분명히 효과가 있고 저는 그걸 보거든요. 근데 이렇게 대규모 연구는 이루어지지는 않았어요. 위고비 회사에서, 이게 상식적으로 위고비 회사에서 마운자로를 포함해서 스터디를 해줄 이유가 없죠. 자기들 약 팔라고 스터디를 하는 건데 굳이 다른 경쟁사까지 포함을 해서 이 경쟁사 약도 도움이 됩니다라고 그거를 증명해 줄 이유는 없잖아요. 이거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가는 건데. 그래서 이제 위고비만 그런 거고, 이 스터디가 있어야 FDA에서 승인이 나갑니다. 그 스터디 없이 위고비나 마운자로나 이렇게 해서 그냥 위고비가 증명됐으니까 마운자로도 승인해 이렇게는 안 돼요. 그래서 그런 것뿐이고 공식적으로는 그래서 위고비만 추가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요거랑 똑같은 게 뭐냐면요. 지금 마운자로 말씀하셨잖아요.
Zepbound가 수면 똑같아요, 이거. 수면 무호흡증 호전시키는 연구는 이거는요. 이것도 NEJM이었을 거예요. NEJM이 지금 막 너무 많이 나오니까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NEJM에 실리면 가문의 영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의사 입장에서는. 이것도 2024년 10월이면 얼마 안 됐죠. 1년밖에 안 됐잖아요. 이것도 Zepbound가 마운자로예요. Zepbound랑 마운자로고 여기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 위고비는 오젬픽이고요. Zepbound가 마운자로입니다. 근데 그 Zepbound를 맞으면은 비만뿐 아니라 수면 무호흡증도 개선이 돼요. 그래서 52주간 Zepbound 10mg 또는 15mg을 투여를 하면 이게 무호흡 저호흡 지수라고 이게 어떻게 보면 수면 무호흡증이 얼마나 심한가 하는 걸 보여주는 지수거든요. 근데 이 지수가 막 유의하게 감소했다라고 하는데 뭐 보자, 뭐 20, 뭐 23주 감소, 이거 뭐 엄청나게 감소를 한 거예요. 정말 많이 호전된 겁니다. 그래서 Zepbound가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면 무호흡증을 위해서 이쪽으로 또 승인을 해놨어요. 그래서 FDA가 Zepbound를 비만이 있고 비만이 있는 환자 중에 수면 무호흡증 치료를 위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고 승인이 떨어졌는데 마찬가지로 이 스터디를 할 때 위고비를 넣지 않죠. 굳이 경쟁사인 위고비를 왜 넣어줍니까? 근데 제가 임상적으로 보면 위고비를 통해서 많은 체중 감소를 이제 경험하신 분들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괜찮아집니다. 오늘 주제가 원래 비만이 아니었어요. <laughs> 이거 댓글 얘기하다가 비만으로 좀 넘어간 거고요. 오늘 주제는 지방간입니다. 오늘 주제는 지방간이에요. 그래서 또 다시 돌아올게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 비만 환자분들을 보고 저희 오피스에 있는 FibroScan이라는 기계를 통해서 지방간이 있는지 없는지 봐드리다 보니 지방간이 너무 많이 있다라는 걸 발견을 했고, 그래서 이렇게 연구를 좀 찾아보면은 80%, BMI가 35 이상인 경우에는 이게 이런 지방간의 유병률이 80%에 근접한다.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 질문은 그거예요. 그러면 비만이 있는 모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FibroScan을 해야 하는 건가? 이게 정답은 아니거든요. 이게 아니에요. 정확한 기준이 있어요. 이게 뭐 그러면 비만이라고 해서 막 무조건 다 FibroScan 같은 검사 해가지고 그 지방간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냐? 그거는 아닙니다. 보면은 미국 간학회, 유럽 간학회, <laughs> 미국 당뇨병 학회 이런 데서 보면요. 비만 환자에 대한 일괄적인 FibroScan을 권장하지 않아요. 근데 여기 한 단계 더 어떤 선별을 하나 더 추가를 한 거예요. 우선은 요런 게 있어요. FIB4 점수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간 기능이 간이 여러 가지에 많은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러면 그 안에는 어떤 우리 혈소판이라는 피에 떠다니는, 혈액 내에 떠다니는 어떤 피를 멈추는, 출혈이 있을 때 출혈을 멈춰주는 그런 세포가 있어요. 그 세포나 아니면 뭐 간 수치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뭐 알부민 같은 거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프로틴의 검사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요런 것들 중에 그런 혈소판하고 몇 가지 간 수치를 조합을 해서 이렇게 점수를 산출하는데 간 기능이 떨어지면은 요렇게 FIB 점수의 변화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FIB4 검사를 해봐서 이게 1.3 이상인 경우에만 이런 비침습적 영상 검사를 추가로 하도록 권고를 하거든요. 하고 있는데 요게 그 알고리즘 있지 않나? 있지 않나? 이게 그 알고리즘이 있거든요. 정확히 어떤 식으로 하는지. 예, Open Evidence는요. 이게 지금 사실은 저도 좀 걱정이 되는 게 이게 저작권이 문제가 없나 싶은데 의사들의 AI라고 보시면 됩니다. 의사들의 챗GPT이고요. 여기 보면 제가 뭘 물어보면 이런 식으로, 아, 이게 생각해 보니까 근데 제가 이거를 막 이렇게 하면 이게 저작권에 문제가 되겠네요. 물론 뭐 많은 분들이 보시는 건 아니지만 이게 또 이제 쇼츠로 제작이 돼서 나가거든요. 그러면 뭐 막 수천 명이 보니까 요거가 또 이제 걸릴 수도 있겠네요. 이 Open Evidence라는 게 뭐냐면요. 이제 미국의 의사들, 미국의 provider들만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지금은 뭐 이렇게 NEJM이라든가 JAMA라든가 이런 National Cancer Center라든가 이런 데에서 나오는 의사들이 믿을 수 있는 자료들만을 가지고 AI를 돌려서 이렇게 현재 존재하는 높은 수준의 연구들만을 바탕으로 거기서 레퍼런스를 따서 이런 걸 정리를 해주는 건데요. 뭐 일단은 그냥 가볼게요, 오늘은. 왜냐면 요 알고리즘이 있는데 알고리즘에서 요거다. 여기 있다. 예, 제가 뭘 보여드리려고 그랬냐면 여기 있네요. 이 비만 환자들에서 막상 비만 환자들 중에 이제 80%가 뭐 75%가 이제 지방간이 있다고 했는데 그중에서 보면은 한 50에서 30% 정도가 이제 이런 FibroScan 같은 걸 해야 되는 필요로 하고 계신 겁니다. 근데 실제로 이렇게 FibroScan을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그러면 비만 환자 75%에서 절반이라고 치면은 한 30%, 37%, 그러니까 대충 30%라고 잡을게요. 비만이 있는 분들 중에 30%는 FibroScan 같은 검사를 하셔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는 건데 이거를 막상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죠. 그게 문제인 겁니다. FibroScan을 해줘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fibro 이게 지방간에서 지방이 있다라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 지방이 있고 그게 이어져서 섬유화로 진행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방간에 점점 이제 만성적으로 거기 남아 있고 치료가 안 되고 그래서 섬유화가 진행이 되다 보면 이게 간경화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거는 전혀 얘기가 다른 거예요. 훨씬 훨씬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모니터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심하지 않은 지방간은 저희가 2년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FibroScan을 꼭 해주고요. 이게 좀 심하다 싶으면 6개월에 한 번씩 봐가면서 aggressive하게 저희가 치료를 해야 되는 거예요. 단순히 지방 치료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다른 원인이 있는 거 아니야? 그런 것도 다 확인을 해드려야 되고요. 예, 한데 그걸 잘 하시는 분들이 안 계시는 게 문제, 그게 문제죠. 그래서 FibroScan은요, 요렇게 여기 어디 갔어? FIB4라는 이건 그냥 피 검사하면 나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검사예요. 거의 매년 하고 계실 거예요. 미국에서 주치의를 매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이거 무조건 다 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검사를 해서 요게 이제 수치가 1.32 이상이 나오면 FibroScan 검사를 권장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 놓고는 이제 그 이후에는 그 검사 결과 나온 거에 따라서 이게 다 달라지는데요. 만약에 검사를 했더니 뭐라 나오냐? 요거 뭐 스코어가 있어요. 그래갖고 이제 간 섬유화 정도, 아이고, 요거를 띄워놓으면 저작권 문제가 될 것 같아서 간 섬유화가 꽤 진행이 됐다 이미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 그때는 실제로 이제 간 전문 의사나 소화기내과 의사를 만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간 생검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거기서부터 생길 수 있는 2차적인 어떤 합병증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를 또 모니터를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그게 아니면 그냥 이렇게 FibroScan만 하면서 가장 근본적인 이런 지방간을 일으킨 원인들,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비만이 되겠죠. 이 비만 치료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좀 지방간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려봤고요. 지방간과 어떤 검사를 하는지, 누가 그런 검사를 받아야 되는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위고비나 마운자로 됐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